자, 왜요? 자, 비동사나 조동사는 스스로 의문문이나 부정문을 만들 수 있는 능력자들이, 알겠죠? 그래서 자기가 그냥 도- 내가 주어 앞으로 갈게. 의문문 만들어줘요. 내 뒤에 not 붙여. 부정문 만들어줘요. 근데 일반적인 동사들은 그런 능력을 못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누가 도우미가 필요해. 그게 누구야? 조동사? Do, does, did죠. Do, does, did가 필요한 거야. Do, does. 알죠? 그게 어떻게 되냐? 원래 주어 있죠? 그치? 그리고 일반 동사 있겠죠? 일반 동사 있겠지?
네.
자, 일반 동사 이런 걸 의문문으로 만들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주어 바로 앞에다가 뭘 붙이면 돼요?
조동사.
Do, does 넣으면 돼요. 알겠어요? 과거면 뭘 쓰고?
Did.
Did 쓰고. 현재면 do나 does.
Does.
Does는 언제만 쓰고?
삼인칭 단수.
나머지는 do로 가는 거고. 알겠죠? 근데 부정문일 때는 어떻게 해요? 일반 동사 혼자 못 만들죠?
네.
또 도우미가 필요해. 그게 누구야? Do, does.
Not.
Do, does. 뭐라고요?
Do does.
Do, does가 어디로 들어가야 돼요, 이번에는?
두.
주어 바로 뒤로 들어가는 거예요.
뒤에.
이해하셨어요? 의문문을 만들 땐 do, does를 맨 앞에다 주어 앞에다 붙이고 주어 앞에다 붙이고 부정문을 만들 때는 do, does를 어디다 붙여? 주어 바로 뒤에다 붙이는 거예요.
뒤에.
알겠어요?
네.
근데 부정문을 만들 때 혼자 못하니까 not도 같이 붙이면 된다 이 얘기고요. 알겠습니까?
네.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근데 이거 왜요, 선생님? 도치를 할 적에 도치가 바로 의문문 어순이에요. 뭐라고요? 의문문 어순으로 바뀌어요. 자, 그럼 비동사는 주어 앞으로 왔죠? 의문문 됐네. 근데 도치를 왜 해요, 선생님? 이거죠. 도치 왜 할까?
지금 뭐예요?
도치가 뭐냐? 도치라는 건 위치를 바꿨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자, 이게 공통점이 있어야 이걸 바꿔도 되는데 영어의 문장의 형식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오형식.
오형식의 첫 번째, 두 번째 자리는 똑같죠?
네.
그게 뭔데요?
주어동사.
여기만 변화를 줘야 영어의 모든 문장이 동일하게 바뀌겠죠? 그치? 만약에 세 번째 자리까지 하면 복잡해져. 그러니까 자기네도 힘들어 그러면 머리 아파. 응? <laughs> 그러니까 편하게 주어하고 동사만 바꿔요. 알겠어요? 주어하고 동사만 변화를 준단 말이에요. 어떻게? 의문문 어순으로. 알겠어요? 이해하셨죠?
네.
자, 그거 왜 해?
강조.
강조밖에 없어요. 뭘 강조해?
뒤에 나온 거. 앞에 나온 거.
앞에 나온 거. 어, 앞에 나온 놈. 알겠죠? 자, 전쟁이란 결코 동떨어진 외딴 그것만의 행위가 아니고요. 이것도 아니에요. 뭐도. Is it ever only one decision? 예. 단지 하나의 결정도 아니다.
결정.
이거는 not과 여기 and과 ever이 만나면 뭐가 돼? 결코 아니다가 또 되는 거야. 알겠어요? 이것도 아니지만 그것은 결코 단 한 가지 결정도 아니다. 자, 그럼 뭔데요? In the real world, 어떤 세상에서?
실제.
예, 현실 세계 속에선 in the real world, world's larger purpose. 어, 뭐가 드디어 등장?
큰 목적.
어떤 더 큰 목적 등장했죠? 뭐에?
전쟁의.
전쟁의 더 커다란 목적이 드디어 여기서, 그쵸?
목적은.
등장을 하네, 그쵸? 음. Is always a political purpose. 자, always는 항상.
항상.
A political purpose. 뭐다?
정치적인 목적.
그렇지. 정치적인 목적이다 이거예요. 그냥 물리쳐가지고 이기고 무력하게 무방비하게 만드는 것이 전쟁의 목적이 아니다. 그건 작은 목적일 뿐이고 진짜는 뭐다? 뭐다?
정치적인.
Political purpose. 정치적인 목적이 있다요. It transcends the use of force. 자, transcend가 뭐예요? 자, trans 하면 뭐 하는 거야?
바꾸다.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는 게 trans예요. 알겠어요? 예, 이쪽에서 저쪽으로. 일방이야. 왔다 갔다가 아니야. Inter 같은 경우는 쌍방향이거든요. 근데 trans는 이사 가면 끝이야. 그치? 갔다가 또 다시 돌아오나 금방? 그건 아니죠. 그런 거예요. Trans가 그거예요. 이쪽에서 저쪽으로 가면 끝. Send는 오르다요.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 이쪽에서 저쪽으로 건너가는 거예요. 초월한다는 거예요. Send가 오르다요. 오르다. 어디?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이쪽에서 저쪽으로 예 올라가는 거야. 초월하다요. 초월하다. 알죠? 초월한 건 단 넘는다는 얘기예요. 넘어간다는 얘기. The use of force. Force가 뭡니까?
힘.
힘이죠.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어? 전쟁이죠. 전쟁에서 힘, 전투력. 알겠어요? 전투력의 사용을 초월한다 이거야. 가서 물리치고 때리고 막 이거 그거 아니야. 그거 이상이야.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예, 초월한다라는 게 더 커다란 larger랑 맞아 떨어진다 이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어떤 것을 내용을 파악하는 게 문제풀이의 기본 전제 조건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아야 문제 풀죠. 내용 파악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봐야 돼요.
알아야죠. 이게 뭔 말인지. 그쵸? 보고선 알아야지. 알려면 뭐가 필요하지?
지식.
예, 뭐에 대한?
영어.
영어 단어에 대한 지식도 필요하고. 단어를 다 안다고 이게 해석이 안 되면 무의미가 되죠. 또 창작 소설을 쓴단 말이죠. 나름대로. 그것도 문제예요. 그래서 해석을 해낼 수 있는 이 문법 지식이 또 필요한 거예요. 알겠어요? 계속. 그건 한 번에 길러지지 않아요.
계속 거듭거듭 하면서 하다 보면 익숙해지면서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어, 영원히 안 되는 일은 없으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음. 다음! This insight. insight가 뭡니까?
관점. 시야.
예.
관찰력.
어? 누가 나왔다. 안을 sight. 뭐 하는 거예요? See의 명사가 sight잖아. 시력, 시야, 광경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게 sight예요. 시력, 눈이 있으니까 보는 거 아니에요. 그쵸? 눈으로 보는 거. 시력, 시야, 보이는 거. 광경, 내 눈으로 본 거. 그쵸? 그런 뜻인데 insight, 어디를 봐?
안에.
안을 들여다보는 거. 통찰력. 통찰력. 어떤 것을 통과해서 볼 수 있는 거. 알겠어요? 예, 통찰력. This insight was famously captured. Famously, 자, famous의 부사형인데, 자, famous는 뭐예요?
유명한.
Famously, 유명하게.
유명하게.
유명하면 잘 알려진 거죠? 어, 대단해. 훌륭하게. 음, 로 많이 번역이 잘 되는 말이에요. 훌륭하게. 이 통찰력은 훌륭하게 captured.
포착된.
그렇지. 포착되었어. 딱 잡혔어, 이거. 이게 딱 잡혔어. 이거 딱 거기 있네. 알겠어요? 딱 드러났어. 뭐에 의하여? 자, 이건 뭐니까 was captured.
수동태.
수동태, 주어가 동작을 하는.
있는 것.
이 통찰력은 여기 딱 드러났다 이거야. 딱 잡혔어. 여기에 딱 드러났어. 자, 뭐에 의해서? 클라우즈위츠의
가장 유명한.
phrase, 문구, 문장 이런 말. 자, 그게 바로 이거죠. 큰 따옴표. War is a mere continuation of politics by other means. 전쟁이란 mere, mere, only예요, only. 단지 continuation. Continue가 뭡니까?
계속하다.
연장. 단지 연장이에요. 연장 늘어난 거 알겠죠? 예? 연장. 뭐예?
정치.
Politics 하면 정치죠? 정치의 연장이에요. 단지 정치의 연장일 뿐. 정치다 이 얘기예요, 결국. 뭐에 의한? By other means. 다른 means 명사로 쓰인 거잖아.
의미.
그럼 어떻게 알아요, 선생님? By 전치사. 그치? 전치사, other, 형용사, 예, 명사 나와야죠. 전치사는 명사 앞에 놓을 수 있으니까, 그치? 맞아요?
네.
예, 다른 수단들 또는 다른 방법들에 의한 정치의 연장일 뿐입니다. 정치, 정, 아니, 전쟁하면 보통 다 싸우고 이거 죽이고 막 이런 건데, 그치? 그거 아니다. 더 큰 거는 정치적인 거다. 정치적인 이유가 있다.
자, to be political. 자, to be political 다음에 콤마 찍혔고 a political entity or a representative of a political entity, whatever uh, its continues, uh, constitutional form has to. 여기 동사예요.
음.
주어 어디 있어요? 주어 어디 있어요? 주어 어디 있습니까?
어, 저기 다요.
여기 우선 컴마를 찍어놨으니까 여기는 아니에요.
네.
그래서 a political entity or a representative of a political entity 까지가 주어예요. 자, to be political. political이 뭐였어요?
정치적으로.
정치적이기 위해서 이거예요. 정치적이기 위해선 entity 처음 들어보는 말이죠.
네.
실체, 본체 이런 말이에요. entity. 실체. 실체. 이 실체가 뭐야 그거? 우리가 이게 제, 얘 정체가 뭐야? 이래가지고 그거 말하는 거야. 도대체 이거 뭐야? 예. 정치적인 실체 아니면 본질 또는 a representative. representative 뭐였죠?
대표하다?
그렇지. 대표 아니 대표자.
아, 대표적인. 자자.
대표자. 그래서 뭐 국회의원으로도 쓰일 수도 있어요. representative. 저는 대표자예요. 자, 사람 같지 않은데 사람이 이게 음, 단어가 뭐 형용사 같은데 아니다 이거야. 대표자예요. 알겠죠? 자, a political entity, 정치적인 실체의 대표. 다 whatever its constitutional form. 자, form은 알죠?
네.
형태. constitutional이 뭘까요? 예, 이게 대문자로 해서 constitution 이렇게 쓰면 대문자로 써야 돼요. 이게 헌법이에요. 헌법. 헌법. 우리 헌법이 뭐예요? 나라의 기초에 제일 큰 최상위 법이죠?
네.
그걸 근거해서 우리가 서 있잖아. 자, 그래서 constitutional 모든 것을 con이 전부 다 institution 세우다라는 거야. 모든 것을 세워주는 그 기초가 되는 법을. 그래서 whatever 뭐든지 간에 whatever 뭐든지 간에 그것의 뭐가 헌법상의 형태가 뭐든지 간에 공산이든 민주든 음, 그것이 뭐든지 간에 has to have an intention. intention이 뭐죠?
어, 아.
의도. 의도가 있네. 네? will도 명사로 뭐가 돼요? will.
의지.
will.
뭐지?
의지죠, 의지. 그쵸? 자, will. 명사로 의지. 뜻. 그리고 마지막 뜻. 유언.
네, 라는 뜻이 돼요. will도 명사로는 아, 마지막 뜻이야. 알겠죠? 네. will. Constitution은 헌법이었고 intention은 뭐야?
의도.
의도라 그랬죠? 음. 어떤 것을 의도하다. intend예요. 알겠죠? 어떤 것을 의도하다. 얘의 동사가 intention의 동사가 intend란 말이에요. 알겠죠? 힘들어요?
너무 졸려요. 두통이 나와요. 한 열, 열, 열 번 한 것 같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빨리 자. 빨리 자. <laughs> 자,
잠이 안 와요. 불면증.
걱정하지 말고. 자, 그것의 정치적이기 위해서는 정치적인 실체나 정치적인 실체, 본질의 대표자는 그것의 헌법상의 형태가 무엇이든지 간에 의도, 동격이에요, 콤마. 알겠어요? 의도, 즉, 뜻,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 이거예요.
한다.
정치적인 위해서, 자, 뭐 이게 여러분들 전쟁을 하는데 그냥 쟤 물리치려고 이기려고 애들 싸움하는 것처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애들도 그렇게 싸우진 않지만 이유가 있죠. <laughs> 그치? 이, 숨은 뜻이 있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예, 그죠? 자, that intention has to be clearly expressed. 그 의도는 has to be clearly expressed. Clearly 뭐예요?
명확하게요.
명확하게 분명히. 지금 잠이 와요? 예.
저 너무 일찍 일어났어요, 오늘.
어? 예. 표현이 되어져야만 한다. And one side's will has to be transmitted to the uh, to the enemy at some point during the confrontation. 자, 그리고 one side's will. 자, 여기서 will로 바꿔, 요거 그대로 봤죠? One side 뭐예요?
한편.
그죠? 한쪽의 의지는 has to be transmitted.
의지.
Trans, 아까 뭐라 그랬지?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는 거죠?
바꾸다.
Transmit가 보내다라는 뜻이에요. 보내져야 전달돼야 전송하는 거, 송금하는 거 다 transmit이에요.
한다. 한다.
파일 전송, 뭐 돈 보내는 거 다 transmit이에요. 자, has to be transmitted to the enemy. 그 적에게 전달이 되어져야만 한다 이거예요. 언제요? At some point. 언젠가. At some point. During 뭐만은?
동안.
The confrontation. 여러분 confrontation이 뭘까요?
뭐,
위에서 두 가지 다른 단어로 나왔는데 여기 지금 confrontation으로 써놓은 거야.
의도?
목적?
어?
의도?
아니요.
목적?
도 아니에요.
헌법.
실체?
도 아니에요. 헌법도 아니에요. Con 함께.
연장.
Front 뭐예요?
앞에.
앞에. 함께 마주하는 거.
딱 쓰는 거.
Battle, war.
월.
아,
알겠어요?
무슨,
예.
대박이네.
어, 뭐, 뭐, 무슨 이게 글이에요. 알겠어요? 어, 그래서 늘 만, 그 직면하는 동안 말이에요. 어? 서로 맞닥뜨리는 동안에 언젠가 적에게 나 이래서 너 우리 쳐들어가는 거야. 이래서 우리 싸우는 거야. 이렇게 해서 어, 선전포고를 하잖아요. 알죠?
네.
북한은 선전포고 안 하고 쳐들어왔어. 그래서 치사한 거야. 꼭 그러지. 음, 그러면 우리 무방비를 당해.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음, 일본 애들 무방비로 막 쳐들어온다. 보통은 그러지 않아, 나라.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 싸워. <laughs> 우리 공격하는 수밖에 없어. 음, 그렇게 하고 선전포고를 하면서 가죠. 하고잖아. 근데 치사한 데는 그냥 그냥 다 기습을 하죠. 그렇죠? 자, 봐요. It does not have to be publicly communicated. 자, 그것은 does not have to. 이게 또 중요하죠. Does not have to 뭐야?
할 필요가 없다.
그렇지. It does not have to be publicly. 공개적으로, 공적으로 communicated. Communication 뭐야?
소통.
음.
지역.
근데 여기도 communicate 두 가지 뜻으로 써요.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했던 게 지금 뭐야? Communication?
네.
소통.
이것도 지금 앞에서 나왔던 다른 단어를 바꿔치기 하는 거야. 금방 나왔던 단어.
전달.
드러내다.
Transmit. 이거.
음.
Transmit이 뭐였어요?
전달하다.
전달하다.
Communicate 전달하다. 결국 의사소통하는 게 뭐야? 내 뜻을 전달하는, 시키는 거잖아. 그쵸? 내 말은 이거잖아. 그게 의사소통이 되는 거죠?
네.
예, communicate 전달하다. 공개적으로, 공적으로 전달될 필요는 없어요. 그게 몰래 뒤로 해서도 하잖아요. 그쵸? 공개적으로 하면 또, 또 너무 비밀이 많이 드러나면 서로 난감해질 수도 있으니까, 네, 이럴 수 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계속 글을 보시면서 배워야 할 거는, 아, 이렇게 글을 쓰고 있구나. 그리고 수능에 나오는 정도면은 좀 괜찮은 거 아니겠어요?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글을 어찌 써놨든 그래도, 그래도 잘 썼으니까 채택이 되지 않았겠냐고, 지금. 그치? 다 좋아서 그대로 쓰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너무 글을 어렵게 써놓은 것들은 배우지 마세요. 근데, 어, 그런 어떤 글 쓰는 방법, 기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익혀야 돼. 그래야, 어, 영어 글을 볼 적에, 어, 이런 얘기가 나올까? 그런 얘기를 이제 예상이 되죠. A violent act.
전진?
Violent가 뭐예요?
뭐지?
폭력적인 행위는 아까 행위 한번 나왔었죠.
아,
네.
음, an isolated
뭐지?
음.
act.
네? 자, 하면서 폭력적인 행위는 그리고 its larger political intention. 자, 폭력적인 행위는 뭐였어? 우리가 이, 이미 알고 있는 전쟁의 그 의도, 작은 목적, 그쵸? 그리고 그것의 더 커다란 정치적인 의도는 must also be attributed to one side at some point during the confrontation. 그 전쟁 동안 어느 시점에 at some point 한편에 attribute, 예, 그건 contribute.
기여. 뭐지?
이거는 tribute가 주는 거거든요. 너 때문이야. 이거야. 탓으로 돌려줘야만 한다. 이게 좀 조심해야 돼. attribute. 뭐, 몸을, 뭐, 누구의 탓으로 돌리다. 이거야. 네 탓이야. 그 누가, 누구 탓이에요, 결국?
저.
지는 편. 항상 지는 편이 다 잘못한 게 돼요. 예. 그래서 전쟁을 안 하는 게 낫지. 말로 해야 되는데, 지면 다 물어내잖아요. 또한, 자, 그것이 더 커다란 정치적인 의도는, 어, 또한, 어, 그 전쟁 동안에 어느 시점에 한편에, 한편에, 예, 탓으로 돌려봐야만 한다. 그리고 history does not know. 역사는 몰라요. Of acts of war without eventual, eventual attribution. Eventual, eventual.
뭐였지?
이벤츄얼리는 아는데.
역사는 몰라. 전쟁의 행위들을 몰라요. 아, without, 뭐가 없는. 없, 이런 것이 없는. 어떤 eventual, 궁극의 결정적인 이런 얘기예요. 이벤트 하면 우리 뭐로 알고 있어요? 사건, 행, 뭐 이렇게 좋은 행사 이런 뜻으로 알고 있는데 eventually 하면 뭐예요?
결국.
결국에 이거잖아요. 이벤트가 뭐냐면 vent가 come이고요. 밖으로 나온 거예요. 그게 이벤트, 일 터졌다, 야, 사건, 사고가 다 되는 거예요. 이벤트는 우린 좋은 의미로만 쓰죠? 그건 우리가 받아들인 외래어 이벤트의 의미고 이벤트는 사건, 사고가 다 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예, 어떤 어, 결국 궁극의 어떤 탓이 없는 attribution, 요 attribute의 명사예요. 탓, 탓, 탓이 없는 전쟁 행위를 모른다. 역사는 그런 걸 기억하지도 않고 알지도 못해. 다 탓이죠. 전쟁이 지금 다 물어내야 돼. 다 가지고 다 뺏어가고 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자, 다음 시간부터 우리는 구문 독해를 들어가요. 이제 수능 끝. 응? 뭐 가끔 선생님이 또 한번 이게 던져줘서 할 수 있지만 다음 시간 언제죠?
내일 모레요.
예, 내일 모레 목요일인가요? 예, 목요일부터는 구문 독해로 주교재로 돌아옵니다. 수고하셨어요.
어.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아.